이번 시간에는 삼각형의 합동 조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삼각형 합동 조건은요, 우리가 앞에서 배웠었던 삼각형의 결정 조건, 즉 삼각형이 하나로 정해지는 경우하고 똑같습니다. 자, 무슨 얘기냐면, 자, 여기 삼각형이 있죠? 합동이 되기 위한 기본적인 조건입니다. 바로 뭐냐면 두 개 삼각형이요, 세 변의 길이가 각각 같습니다. 이런 경우 당연히 합동이 되겠죠? 얘를 우리는 SSS 합동이라고 합니다. S가 변이었죠. 사이드, 그래서 변이니까 세 변의 길이가 같으면 합동이다. 얘를 우리는 SSS 합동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요, 대응하는 두 변의 길이가 같고요. 다음에 그 끼인각의 크기가 같을 때 합동입니다. 자, 두 변의 길이 AB와 PQ, 그리고 BC와 QR, 이렇게 두 변의 길이 같고요. 그 끼인각, 각 B와 각 Q겠죠. 이렇게 같으면 두 삼각형은 합동이라고 볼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. 이것을 우리는 SAS 합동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요. 세 번째도 보겠습니다. 자, 세 번째. 얘는요, 대응하는 한 변의 길이가 같고요. 그 양끝각의 크기가 같으면 합동이다 라고 보는 거죠. 자, 그림에서 보시면 선분 BC와 선분 QR 한 변의 길이 같죠? 그리고 양끝각, 각 B와 각 Q, 그리고 각 C와 각 R이 같으면 두 삼각형은 합동이다 라고 보는 거예요. 이것을 우리는 ASA 합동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죠. 자, 필수예제 2번을 풀어보겠습니다. 자, 오른쪽 그림에 두 삼각형이 서로 합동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. 이 기호를 사용해서 합동임을 나타내고 합동 조건을 말해라 그랬네요. 자, 보겠습니다. 삼각형 ABC, 삼각형 ABC. 이 합동인 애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 자, 삼각형 누굽니까? A와 대응하는 꼭지점이 D죠. 그래서 D가 먼저 올 거고요. 다음에 B 봅시다. B. B와, 그러니까 B죠. B와 대응하는 꼭지점이 누굽니까? 바로 F가 되는 거죠. 그래서 두 번째는 F가 오죠. F. 세 번째는 C와 대응하는 꼭지점이 바로 E가 되는 거죠. 그래서 E. 이렇게 합동 기호를 나타낼 수 있고요. 합동 조건을 보겠습니다. 자, 지금 보시면 두 개가 지금 75도와 60도니까 180에서 요 두 개를 빼면 나머지 한 각의 크기를 알 수가 있죠. 몇 도입니까? 45도죠. 얘는요, 75도와 45도니까 두 개 더해주면 120도잖아요. 그래서 얘는 60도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네요. 자, 그렇다면 두 삼각형은 무슨 합동이냐면 바로 한 변의 길이 8이죠. 얘도 8입니다. 그리고 양끝각이 75도와 45도네요. 얘도 75도와 45도. 즉 한 변의 길이와 양 끝각의 크기가 같죠. 그래서 이 삼각형의 합동 조건은 바로 ASA 합동이다. 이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.